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짝뉴스 김세아입니다.
반짝뉴스 이수빈
첫 소식입니다. 걸그룹 레드벨벳이 화- 빨간 맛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권지현 기자가 전합니다.
오인조 걸그룹 레드벨벳의 신곡 빨간맛이 음원차트 일 위를 십이 주간 놓치지 않고 있어 화제입니다. 이번 앨범으로 레드벨벳은 대세 중의 대세임을 당당히 인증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칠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를 꺾고 당당히 수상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원수영 기자가 전합니다.
오케이, 세아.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칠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탑 소셜 아티스트상을 당당히 수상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좋은 노래와 퍼포먼스로 세계적인 인기를 끌며 케이팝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케이팝의 인기가 앞으로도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어서 날씨 소식입니다. 노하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날씨 소식입니다. 내일 오전 경기지방에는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별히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 들어온 특보입니다. 내일 갑자기 우박이 내릴 예정입니다. 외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모레는 태풍과 지진, 산사태까지 온다고 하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소식입니다. 김동훈 캐스터가 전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기아 홈에 와 있습니다. 최근 기아가 점점 예전 실력을 되찾고 있는데요. 오늘 두산 대 기아의 경기에서 기아 선발 투수는 헥터이고 두산 선발 투수는 에반스입니다. 기아의 문제거리 로저 버나디나가 기아의 구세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오 회 초 만루 홈런의 주인공은 최형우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경기 끝나는 대로 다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반짝뉴스를 마칩니다.
이상으로 반짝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